10번은 운명의 수레바퀴입니다. 9번의 완성수를 넘어선 10번은 새롭게 비워내야 하는 수입니다. 1 더하기 0은 다시 1이 됩니다. 마법사의 1은 창조적 시작이라면 운명의 수레바퀴의 시작은 1번에서 9번을 거쳐온 과정을 토대로 한 경험적 시작입니다. 이름에도 들어있는 가운데 커다란 수레바퀴는 돌고 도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우기도 하고 시작하기도 하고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변화의 기운이 크게 들어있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는 변곡점입니다. 수레바퀴 주변엔 상승을 관장하는 신도 있고 하강을 관장하는 신도 있습니다. 카드의 네 가장자리엔 각 원소를 상징하는 신들이 책을 펼쳐 공부하는 모습으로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쳐온 경험을 토대로 더 성장하기 위해선 공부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 변화의 시점에서 상승 곡선을 탈 수 있습니다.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에게 오는 변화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자칫 하강 곡선을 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스핑크스의 수수께끼를 연상케 하는 검을 들고 중심축에 앉아있는 스핑크스에게 엄격한 검증을 받을 것입니다. 이 변화의 물결을 타고 상승할 것인가, 하강할 것인가, 제자리를 맴돌 것인가, 인간의 노력 여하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기에 운명의 수레바퀴는 지상의 운이라고도 합니다. 이 카드 안에는 인생의 새옹지마가 들어있습니다. 좋았던 인생도 내려갈 수 있고 나빴던 인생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변화의 기운을 느끼고 그것을 기회로 만들기 위해 움직여야 하겠지요. 이런 운수가 연애를 하게 된다면 솔로였다면 연애의 기회가 올 수 있고 연애 중이라면 관계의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이런 운수가 직업을 가지면 다니는 직장에서의 변화가 생기는 시점입니다. 이직이나 부서 이동 등이 가능합니다. 이런 운수에게 재물은 수입과 지출이 빈번합니다. 자금의 융통이 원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운수가 공부를 한다면 열심히 해왔으면 성적의 향상 시점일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 더 열심히 해야 하는 조언으로 읽을 수 있겠습니다.